어디에 붙여 있는가 보고 내가 공부하기 좋잖아.
세워봐요, 세워. 세워보시오. 눌러보면 알아. 많이 했는지 안 했는지는 4관짜리. 여기. 괜찮아요?
찡긋찡긋해.
안 아파요?
안 아픈데 찡긋찡긋해.
찡긋찡긋해요?
예. 신호가 와. 아프진 않아.
요거가 하려면 강력하게 하려면 여기다 하나 더 해야 돼요.
응.
근데 일단은
적당히 해.
간에서 하니까는 이게 있으니까 한 번 더.
이게 뭐야? 이 위치가 그러면.
여기 태충이라고 그래요.
몸에.
모든 근육. 배꼽 밑에 얘가요.
아, 여기야?
뒷바퀴. 예, 여기서 딱 올라가고 요 마지막 끝나는데 여기에. 요 끝나는 데다 집어넣어갖고 여기 올려야 돼.
아, 요 사이야, 사이?
예, 뼈와 뼈 사이.
아,
제껴요, 제껴.
그 다음에
이제 제끼셔. 용천할 거니까.
태충. 근데 두 개를 한 이유는 뭐야?
아, 여기 아직도 그러네.
이건 좀 돼서 굳었어, 지금.
상처가.
나중에 떨어져, 어차피. 이건 저기, 이게 뭐라고?
여기는 용천.
태충 용천 알고, 요건 두 개를 왜 붙였어?
용천. 여기서 이렇게 수녀관 가야 돼요.
그건 알고.
어디가 두 개 하나죠.
아, 여기.
아, 강하게.
아, 강하게.
좀 강하게 해주려고.
포르테. 포르테. 오케이. 이거 수녀관이고.
이건 수녀관 이어주고.
이제 바퀴 하나 달아주고.
예.
이렇게 걸쳐서 살짝, 그지?
그렇죠. 여기 해주고.
이것도 사장님한테 들은 거야, 다. 살짝 걸쳐서. 이렇게 달면 안 되고.
예.
이것도 교묘하게 달아야 되네.
가만있어. 뒤꿈치를 저걸로 좀, 일단 이걸로 뒤꿈치를 눌러줄게. 생식기를. 여기 생식기.
다만 이게 근육에 관련되지.
예.
걸을 때 좀 편하더라고.
예. 힘을 받쳐줘, 이렇게가. 눌러줘서.
이것도 딱 정가운데가 약간 비스듬히 찔러주나?
아유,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요, 이거.
아, 이거는.
예.
그리고 여기다 또 붙여놔, 뭐.
예. 생식기에다 붙여줄 거지. 꼭 누르시오. 예.
요게 뭐예요, 요게?
생식기.
생식기.
예, 생식기 추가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지금.
자, 수뇨관. 요건 뭐라고?
예. 요건 방광.
방광.
예, 생식기, 수뇨, 이것도 생식기.
생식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강하게.
포르테.
세우셔.
오케이.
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포르테. 어우, 이념적으로 좀 정리가 되네. 요건 또 뭐야?
그것도 얘도 생식기 강하게.
아, 생식기 강하게.
예, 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오케이. 생식기 강하게.
예. 여긴 고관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삼음교.
근데 이건 뭐에 관련한 거야?
남자고 여자고 다 좋아지는 거예요. 여기를 해야 돼요. 이거 안 하면 안 돼.
내가 잘못 붙였네, 그러면.
예. 비스미가 돼요. 올라와서 끝에 여기.
합곡. 합곡인가, 이거?
음릉천이라고 그래요, 여기.
목, 응?
음릉천이라고 음기가 모여있는 곳. 여기서 요만큼 내려오면 여기.
음기. 여기 당뇨혈.
예.
좋아, 좋아. 시원해.
시원해요? 누르면?
엄청나.
여기 족삼리도 해줄게요. 여기 족삼리.
족삼리.
저기 맨날 그럼 맨날 저거 닦을 때마다 그러나?
아, 확실히 아파요.
눌러요?
효과가 있어.
꾹 누르셔.
예.
누르세요. 눌러 계셔.
아프.
이제 양말, 이거 양말에 이거 내리고 일단 양말을 신으셔.
예.
이거. 요거 누르니까 느낌이 다르죠?
어우, 달라, 달라.
시원해요?
확실히 누를 때만 느껴.
그러니까는 맨날 오라 캐는 거야. 벌려, 더 벌려요, 더 벌려. 예. 쑥쑥쑥.
아니, 근데 웃긴 게, 내가 할 때보다 왜 사장님한테 훨씬 시원하지?
예. 나는 남이잖아요. 본인은 자기니까 아프면 덜 아프게 하려고 이렇게 하지 마.
아니, 그래도 그렇지. 신기하네.
뭘 신기해, 신기하긴.
올 때마다.
근데 한쪽만 하셔?
이번,
양쪽으로 해요.
양쪽으로 하는데요.
이제 이랬건 저랬건 좋아지면 되는 거죠.
주로 왼쪽에 많이 많아 보이잖아요. 누가 나보고 투석 환자라 그랬어요.
투석하셔요?
예.
지금도?
투석 환자인데 많이 좋아졌어요. 거의 걷고 움직이는 건 정상인보다 뭐 더 세면 더 세지 뭐 약하진 않아요.
일단 얼굴색이 까맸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일주일에 몇 번 다니시는 거야?
세 번.
투석 세 번?
투석을 세 번 다니면 거의 사람이요. 아, 이래요.
힘을 못 써요.
빌빌거려. 그럼 나는 완전히 바뀌었잖아.
증세는 어떠신가? 응?
네?
증세가 어떠신가?
증상은 뭐 거의 뭐 소변을 못 보니까 항상 부어있고 피로감이 있고 만성 콩팥병은 그냥 거의 장애인 2급이에요. 2급. 그러니까 2급은 앉은뱅이가 3급이에요. 앉은뱅이보다 더 나쁜 병이에요. 앉은뱅이 알죠? 걸어다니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보다 더 중증장애인 2급 자격증 갖고 있어.
음,
국가에서 보상금 나와요. 장애인 보상금. 근데 그런 사람 같지 않아 보이잖아. 근육이 이렇게 하고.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 하시고서
이게 많이 도움 받았죠. 일단은 움직이는 데서는 이게 최고예요.
여기 눌러볼게요.
네. 네.
아파요?
안 아파.
안 아파요?
이 사장님한테 도움 많이. 오늘도 뺀질거리가 안 올라가는데 귀찮아서. 아유, 게으름 피지 말고 나오라고. 이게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거든. 붙여주는 거예요. 정말 성가셔. 그래서 아유, 미안해서 내가 어떻게 와야 했는데 와서 해준다는 거야. 고맙지 뭐.
발바닥 제껴봐요.
좋은.
그래, 우리 엄마도 해줬어요. 우리 엄마는 깔창 뭐 이거 다 해줬지. 엄마가 요즘 뭐 알아서 다 하잖아.
아, 많이도 편하셨네.
아니야.
여기 어떻게 알았어? 여기를? 여기? 어떻게 알았어?
아무튼 효과가 좋아요. 저한테는 그랬어요. 항상.
여기서 뭐 이거만 배운 게 아니라
근데 이렇게 붙이시면은 목욕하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떼었다 다시 또 떼, 또 해요?
또 붙여야죠. 그게 성가신 거지.
그거 성가시죠? 저렇게 많은데.
그럼 뭐 병을 고칠 때 그럼 약도 안 먹고 그냥 가만히
그냥 목욕하면 안 돼요?
그냥 목욕해요.
떨어져 나가지. 떨어져 나가지.
붙이고 그냥 목욕해.
어우.
그러다가 떨어지면 그냥 떼고 다시 하면
여기 세게 눌러야 돼요. 요거
어,
되니까.
눌러보시오.
아파, 아파.
아니, 요 속에 이쪽 손으로다가 여기다 지금 갈고리처럼 집어넣고 여기다 그렇죠. 걸려. 이렇게 놔봐요.
음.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걸으라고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쏙 집어넣어서.
어, 되게 아프네.
그래요? 이렇게.
오케이. 이야, 대단하다. 내가 누를 땐 왜 이렇게 안 아픈 거야?
그러면은 집에 기계가, 혈액순환 기계가 있다?
아,
그러면은 그 망치 있잖아요. 그걸로 막 요 손 따라 막 이렇게 해도 좋겠다.
별의별 게 다 있는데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 나한테. 좀 성가셔도 직접 붙이는 것도 공부도 되고
기계는요, 전기를 통해야 돼요.
저기
전기 안 통하게 해야지. 전기를 통한다는 건요, 사람 피를 말리는 거예요.
좋은 건 아니지.
전기를 안 통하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거지.
너무 아는 게 많고 백약이 그러니까 사족이 많은 사람들은 병이 오히려 못 고쳐. 아는 게 많아서. 그냥 순수하게 이건 내가 나을 수 있고 반드시 치료할 수 있다.
한 가지만 한 길로만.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게 한 길이든 두 길이든 좋은데 책을 좀 많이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된다고요.
이렇게 해보시오. 여기도 한쪽 했지. 여기 이쪽으로 안 했나 보다. 응. 이렇게 꾹 누른 다음에 이제 양말을 신으세요. 얘가. 무릎으로 괜찮죠?
이렇게
괜찮아요?
가렵거나 그런 걸 못 느끼지.
어, 가렵지.
그런데 이제 목욕할 때 막 이렇게 하잖아.
등허리는 항상 모든 사람이 다 가렵지 않아요?
가려워요. 다 가려워요.
저 손이 안 닿으니까 더군다나.
아,
다 가렵지.
등허리 다 가려워하던데
아니, 이런 데도 가렵잖아. 그냥.
그래요?
그럼.
안쪽 그래서 이게 피부가 약한 쪽, 이게 얇은 쪽이 가렵죠, 당연히. 닿는 부분이 자극을 하니까. 이런 데 좀 두껍잖아, 아무래도.
드시라 그러면서 막 하는데 소금을 이제
소금은 필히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안 돼요.
짜다, 짜.
10번, 9번을 본 거예요.
요거 있죠? 살아나는 거 내가 저기 있다 신장 두들겨 보면 알아요.
9번은 그
살을 수 있나 없나.
뺀 불순물을 다 뺀 그 소금이라는 거야.
불순물 다 빼고.
근데 이만해 통이 커. 그런데 이게 3만 원이야. 근데 한 달에 3만 원어치 먹는 거야. 물을 한 2리터씩 먹으래. 그래서 시키는 대로 해봤어.
무슨 색인데?
흰색, 소금 흰색.
흰색?
요거는 조그만 걸로 해줄게. 나처럼.
그러니까 이제 판반 같은 데 있잖아.
요게 문제예요. 요게.
니코틴이라든지 막 깡통이 엄청 시원히 더럽지.
여기도 점 있죠?
그런 데서 소금을 건진 그런 소금일 수도 있지.
요거.
그걸 갖다가 불순물을 싹 빼내면은 이게 깨끗한 소금이 된다는 거야. 그럼 이게 혈압에도 좋고 저저거 그냥 이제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저걸 먹으면은 그냥 모른 척하고 먹었어.
이거는 확실히 배운다, 이거.
어때? 순수하게. 하라는 대로 했어.
좀 멀미가 싹 하고 보름 만에 없어지더라.
음,
차를 타는데도
요건 새롭게 달라졌네, 저번에 하고.
여기요?
응.
폐예요, 폐.
멀미하고 아무도 없던 거야.
어.
폐도 좋아져, 여기.
맞아.
버스 타도 그런 게 싹 하고 지금 멀미도 없어.
이건 뭐예요? 뻑적지근하네.
거기요, 목.
얼른 주셔. 이게 놓고 그냥 요거 주경이야
이게 뭔데?
여기도 목이고,
다
가지고 준 거야?
여기는 목이고, 여기요, 요 목이라고, 요 목.
어.
음,
괜찮아.
신기하네.
음.
요거는 요 목이고, 경동맥이고, 요게 갑상선이고.
그래서 며칠 전인가 건강검진 했어. 이거 뽑아서 피하고
갑상선은 알지? 이게 갑상선.
네.
이거하고 여기
어우, 쩍지근하네.
여기요.
초음파 했어.
눌러보시고, 이렇게 보시죠.
유방.
응.
그걸 좀 했어. 아, 그래서 그리고 초음파 금방 나오고.
어우, 요건 뭐야?
이거는 신장 뒤에 붙어있는 흉추.
음, 음.
와, 너무
아, 공부에도 끝이 없네.
여기는 방광.
여기도 있잖아.
예. 좌골.
어우,
거시 오줌이 잘 나가야 될 거
난 방법 욕
엄청 시원해.
아니에요.
엄청 시원해.
오줌이 잘 나가야 되니까.
여기는 안 해, 여기.
예. 오줌이 잘 나가라고.
벌써 다 붙이셨네.
이건 뭐라 그래?
여기 좌골이에요, 이거는 사타구니.
아, 좌골.
예, 여기에.
근데 왜 이렇게 시원해?
이제는 얘 아픈 데다 갖다 해놓은 거예요, 그냥. 뛰려면 이제 뛰고 맘대로 해요. 요거. 여기다도 해줄게요. 있으니까 해놓은 거 이제 있으니까, 이거는. 이쪽 손은 이제 끝났어요.
해야 되는구나.
주먹 이렇게 잼잼 해봐요. 부드러워졌어요?
어우, 시원해.
시원해요?
어우, 훨씬 시원해.
어디가 더 시원해?
여기가 원래 뻑적지근했는데, 여기가 뻣뻣했는데, 가벼워.
예. 그럴 적에는 또 여기다 더 하면 더해요. 여기.
그럼 이런데 점새는 거는 것도야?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야?
어우, 어우, 시원해.
요거, 여기다 붙여줄게요, 그럼 하나.
어우,
아니, 이런 것도.
예, 예.
어머, 이게 뭐지?
응,
이게 뭐라 그래?
어우,
유가 있대.
이유가 있구나.
요거.
어우, 시원해.
이유는 다 이유가 있구나.
본인이 눌러봐요. 예.
음, 엄청 시원하네.
나 빼려고, 거기를 빼려고 하다가 갈까 말까 거기 자기네 그 피부과 그 앞에.
응.
생각보다 훨씬 시원하네.
그래요?
거기 갈라고 몇 번 들렸는데
어우,
이거 원래.
이런 건 빼려고. 근데 돈 얼마 안 들인대.
이것도, 이게 모자라지 않을까 모르겠네?
모자는 그만 붙여. 아우,
음,
응.
이거 다 붙이지 마, 이거.
음식 저염식으로 먹으라 그래서 얼마나 요즘 조심하고.
저 음식 먹으면 큰일 나요. 죽는 거예요. 참.
신장, 콩팥.
신장이고 뭐고. 하하, 참. 그럼 못 고친다니까. 의사 말대로 못 고쳐요, 병.
되게 강조하던데. 저염식 먹으라고.
그러니까 병 들으면 어떻게 할 거야, 지들이. 그러면 저 음식 먹고 병이 안 오냐고 물어보지 그랬어요.
여기는 우리하고 틀려요. 이분은 이렇게만 해야 돼. 이것도 모자라요. 이게 이기질 못하니까.
여기 시원하다. 유난히 시원한 데가 있네.
이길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건강해졌으니까 하자. 응. 이게 나와야 되는데 덜 나왔는데 뭐 아까 나왔다 그래요?
나왔어.
나왔어요?
응.
이게 꺼지면 안 돼요. 나와야 돼요. 이게.
어디가?
여기. 이분 꺼졌잖아요.
아니, 나는 이게 궁금해. 이거, 요런.
이따가 가르쳐 드릴게요.
요런 거는 나올까 싶어. 이게.
시원해.
이게 이렇게 하세요. 이거 올리셔봐. 여기 할 거예요.
여기 아프다.
여기 갑상선, 여기 목, 여기 요 목이에요. 이건 옆에 목이고.
경동맥.
예. 여기도 눌러볼까 한번? 동그라미가 이제 없네.
괜찮아. 괜찮아.
임신 저염신부가 얼마나 애쓰나 보네.
여기는 괜찮아요? 됐어요.
짭짤하게 먹는 사람이 병에 안 걸린대.
소금, 아니, 저기 이게 소변에 거품 이렇게 보면은
어디 갔어? 아, 요거는 다른 걸로 해줄게.
짜게 먹으면
늘어.
요게 시원했어요? 어디가 시원했어요?
시원했어.
요거요?
응.
여기는, 요거는. 요건 어때, 요거? 요거.
그건 시원하고 말고 뭐.
몰라요?
시원해.
여기는.
시원해.
요거? 요거 시원해요?
아파, 아파.
잼잼 해봐요. 괜찮아요?
응.
여기 방광을 붙일 수가 없네.
여기 시원하네.
바다에서 사는 분들이 수명이
여기가 시원하네.
예, 여기 붙여야 되는데 없어.
오래 가잖아요.
동그랑이가 하나가.
여기서 하나 떼어, 그럼.
잘못도 이거 아니야?
어디서 뛰어?
여기.
무조건
저쪽에, 응.
이게, 아니야, 이건 뛰면 안 돼. 여기서 뛰어줘야 돼. 그거 뛰면 안 돼.
응.
초식동물들이 이게 오래가
여기 하나 있어.
풀을 먹어야 된다 소리야. 그래서 일본 같은 거 생선 먹고 피 먹고 그런다.
엄청 시원하다.
여기요?
여기, 여기.
잠시 나오면 염증 먹고
요거?
요.
여기에요, 여기.
음.
거기가. 여기가, 요거요?
시원해.
이 저기
멍든 데도 누르는 것 같네.
본인이 눌러요.
댓글에 보면은 요 정도 해가지고 요거라던데 여기가
어우, 이것도 아프네.
여기요?
어.
여기를 눌러주라고 그래.
왜 이렇게 따끔따끔해?
이거요?
음식이 많지.
요건 뾰족하잖아.
단둘이서 그렇구나.
근데 이게 없으니까 이걸로 해줄게, 그냥. 예?
음.
혈액순환에
안 해놓은 것은 나니까.
됐어, 됐어.
여기요? 예.
오케이.
제껴봐요. 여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해는, 뭐, 맨날 하면 안 하면 될 것 같아. 조그만 걸로 해줄게, 내가. 나처럼 요렇게 잘라서.
그전에는 귓속이 깨끗했는데 뭐 여기가 이상하게 저절로 그냥 뭐가 그냥 이렇게 그래.
틈바구니로.
그게 뭔가 그런가 봐.
여기 꼭 해야 돼.
웃기지?
오케이.
저쪽도.
뭐 손이 안 생기지 뭐 이러더니 요즘 뭐가 이렇게
여기는 내가 큰 걸, 조그만 걸 해줬나?
해줬어, 땡그랑 했어.
아, 땡그랑으로 했네. 아이, 그걸로, 이걸로 해줄 걸 그냥. 이렇게 봐요.
귀속이 안 가서 그런가?
이제는 그게 없기 때문에 요거를 잘라서 해도 돼요.
그것만 집어넣는다고 무섭게 나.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두 개 나와. 또 잊어버리고 나 그랬고 요거 두 개로 한 거 요거 봐. 요거 요거 그죠?
찍어봐도 돼요. 사진 찍어놔.
그래, 그래, 그래.
비타민 안 드실 거예요? 응?
비타민이요?
농축 비타민 C.
<laughs> 그것도 어디서 났어요?
외국에서 내가 직배로 내가 신청해놨는데. 갖다 줘?
비타민 나무로 나는 길러서 먹는데 뭐 비타민이야. 내가 갖다 줄게 얼려놓은 거.
비타민 C에 대한 위력을 또 모르는 거.
그럼 비타민 C는 기본이야.
그러니까. 소금하고 비타민 C. 필수.
어머, 여기 그 서울서 이사 온 사람은
시원하다.
이게 시원해요?
이거 떨어지려고 그러네.
남편 여기 잘 여기 다니면 좋겠다.
아, 훨씬 시원해, 여기 가운데는.
저기가 그 부부가 여기 다니면 좋겠다.
근데 여기 지금 누르니까 어때요?
태국 보니까
그전보다.
그냥 시원해.
시원해요?
사잖아.
응.
시원했는데 더 세게 누르셔.
여기?
기계 샀잖아.
할거인데 뭐.
3만 원 그거 다. 심장하고 귀하고 연결이라는 말도 있어.
모든 게 다 연결이 됐겠죠, 그거야.
이거 말이잖아.